뭐 멀다면 멀고요. 네, 가깝다면 가까운 창원에서 오신 우리 멋지고 잘생기고 이쁘고 창원대 피닉스 응원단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여러분 인사 한번 받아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여기서부터 저까지 통영시민분 엄청 많으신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이거보다 3배, 3배만 더 크게 인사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국립창원대학교 응원단 피닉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죠? 아, 생일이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네, 오늘은 통영 한산대첩 2일차 날이다. 맞죠? 오늘 노젓기 대회가 있다 해서 저희가 응원하러 이렇게 열심히 찾아왔는데 다들 멋진 박수와 호응 기대해도 되겠죠? 네, 그럼 이제 첫 곡 시작할 건데요. 저희가 노젓기에 맞는 노래 준비했으니까 다들 멋진 박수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은 통영시니까 제가 통영 하면 파이팅 하면 음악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통영! 파이팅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실전에서는 이거보다 딱 10배, 10배만 더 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영!
노상현인가요? 노상현 좋다! 박수!
자, 박수 안 치는 사람 뭐예요? 몸매까지가 다 같이 박수 즐기세요. 얼쑤! 다 같이 뱃놀이! 어기야! 기어차!
자, 여러분, 박수는 머리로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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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박수는 머리로 짝, 짝. 여러분들 힘찬 박수 함성 3초간 발사!
얼쑤 좋다! 저기 여기 형님 나오셔야 될 것 같아. 응원단 하셔야 될 것 같아. 얼쑤! 박수! 자, 위에 분들이! 자, 아산 통영상어울래! 얼쑤! 좋다! 야, 방도면 응원단 좋구나! 박수!
음악 꺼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혹시 어디 팀이죠? 아산 통영. 네, 여러분, 저희 이거 다음에 이제 대회에 들어가잖아요, 맞죠? 네, 이제 자기 자신 팀 응원할 건데 이제 그거 응원하는 것처럼 멋진 박수와 호응 주실 수 있으시죠? 에이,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이보다 더 크게 더 드릴 수 있으시죠? 네, 아까 잠깐 스포일러 되는데 혹시 응원단 하면 떠오르는 노래 알고 계신가요?
자, 응원하면 또 노래 뭐 있죠? 어디 봐요? 무한기둥이요? 네, 맞습니다. 무한궤도의 이제 그대에게라는 곡인데요. 다들 그대에게 아시나요? 네, 다음 곡은 그대에게인데 제가 사랑과 정열을 하면 원래는 그대에게인데 여기는 통영이니까 제가 사랑과 정열을 하면 통영에게 이렇게 해주시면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연습 없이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목소리 크게 내주실 수 있으시죠? 자, 그럼 시작할게요. 사랑과 정열을
자, 여러분 즐겨주세요. 갑시다. 힘차게. 멋지다. 다같이. 아, 좋아, 뛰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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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저기 안 하시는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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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다시.
으싸라짜. 자, 여러분 다 같이 으싸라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으싸라짜.
자, 우리 다 같이 불러볼까요? 자, 우리 진행요원들 다 같이. 자, 여기다. 사장님 감독님 좋아. 자, 시장님 응원사 없습니까? 응원사.
여러분, 제가 통영하면 파이팅, 파이팅하면 통영, 통영 파이팅, 통영 파이팅. 여러분들 힘찬 박수 한번 3초간 발사.
박수! 다 같이 갑시다. 자, 여러분 파도 타기 자, 저 끝에도! 네, 계속 계속 박수. 자, 박수 함성 준비하시고. 멋지게. 앵콜 나왔습니까?
죄송하지만 저희가 준비한 앵콜가 없어가지고 이번 공연이 마지막이었어요. 너무 아쉽죠? 다음에도 통영에 축제가 있을 때 저희가 올 테니까 그때도
아니, 앵콜 나왔잖아. 그럼 노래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무슨 노래 해줄까요?
네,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어요. 네.
네, 죄송하지만 저희 멋있었죠? 저희 안 멋있었어요? 멋있었죠? 네, 다음에도 통영에 기회가 된다면 저희 올 테니까 다들 그때 방문 많이 하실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노젓기 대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 다들 이 더위에 안전 유의하시고 이제 선의의 경쟁 펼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땡볕에서도 열정의 무대를 펼쳐준 창원대 피닉스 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대회 시간.